손목 부분에 여기 손목 건초염이 있을 때에는 처음엔 마사지를 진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살살 하셔도 돼요. 빠르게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살살 진행을 하시고, 스트레칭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실제로 이쪽에 있는 건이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 팔 쪽 전완근 쪽에 문제가 있는 거지만 길항근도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당기는 스트레칭을 하기도 합니다. 쭉 잡아당기시고 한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잠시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좀 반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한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고요. 충분히 이완시키고 풀어주시고 따뜻하게 유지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